배양토 흙에 이게 지금 다육식물인데요. 제가 2달 전에 이렇게 다육이를 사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제가 해봤는데 큰 문제 없이 다육식물도 솔림 배양토 흙에 잘 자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옆에 보이는 게 수국입니다. 수국도 마찬가지로 솔림 배양토 흙에 제가 옮겨 심어봤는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지금 블루베리 나무인데요. 이 블루베리 나무는 원래 블루베리 상토에 심어야 된다고 하는데 제가 실험 삼아서 솔림 배양토 흙에 심어봤습니다. 근데 큰 문제 없이 이 블루베리 나무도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 옆에 보시면 이게 무화과 나무입니다. 이게 무화과 나무고요. 예, 무화과 나무입니다. 제가 한 2달 그 전에 이렇게 화분에 옮겨 심을 때는 이런 새싹이 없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새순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걸 보면 이 무화과 나무도 이렇게 솔림 배양토 흙에 심어도 큰 문제 없이 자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장미입니다. 장미도 제가 한번 솔림 배양토 흙에 잘 자라는지 한번 실험 삼아 제가 한번 심어봤습니다. 보면 장미나무도 큰 문제 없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꽃봉오리고요. 옆에 보시면 아주 장미나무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장미나무도 솔림 배양토 흙에 심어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